오늘은 우리가 그동안 기다렸던 콜라겐. 콜라겐 안 드셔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안 드셔보신 분은 오늘 공부를 잘 하시고 드시면 좀 더 머리에 쏙쏙쏙 들어오실 거고요. 젤슈츠는 제가 유튜브로도 한번 방송을 했는데 음, 어떻게 효능이 있는지 좀 더 이 시간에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말씀드렸다시피 시월 말 프로모션이 시월 이십사일부터 삼십일일까지 뷰티 콜라겐 다섯 개를 샀을 때 하나 더 주는 행사가 있으니까 이제 콜라겐 관심 있던 분들한테는 미리 공지를 지금부터 하셔서 어, 미리 예약 접수를 받으시면 좋겠죠. 자, 콜라겐 여자만 먹는 걸까? 콜라겐 그거 피부에 좋은 거 아니에요? 뭐 이렇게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과연 여자만 먹는 걸까요? 콜라겐은 뭘까요? 콜라겐의 어원은요, 접착하다. 어, 우리 생각하는 접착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런데 어떤 접착제냐면 세포와 세포 사이의 접착제인 거죠. 그리고 이걸 아교질이라고도 하는데 세포와 세포 사이가 흐물흐물하거나 떨어져 있으면 이제 반드시 문제가 생깁니다. 네, 피부에만 필요한 게 아니라요. 혈관, 그리고 뼈, 눈, 치아, 근육, 방광, 관절, 골수. 진짜 머리부터 발끝까지 필요하지 않은 곳이 없어요. 세포의 결합 조직이기 때문에요. 그리고 모든 결합 조직의 주된 단백질로 전체 단백질 중에서 몇 분의 일을 차지하냐면 삼분의 일이나 차지해요. 굉장히 많이 차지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몸은 어떻게 이루어지냐면 세포가 모여서 조직이 되고 조직과 조직들이 모여서 기관이 되고 기관과 기관이 모여서 몸이 되는데 이 가장 기본 구성 요소가 바로 이 세포라는 거죠. 그래서 이 세포가 문제가 생기면 이제 몸이 어딘가가 아프기 시작하게 되죠. 오늘 그거를 어떻게 되는지 음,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보통 방송에서도 요즘 콜라겐에 관한 방송이 많이 나오는데요. 기본적으로 콜라겐은 이게 그냥 한 덩어리가 아니라 세 개의 아미노산이 나선형으로 아주 아주 잘 꼬여져 있는 상태. 이런 콜라겐 섬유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그래서 아주 단단하게 묶여 있는 거죠. 꼬여 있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요. 콜라겐은 태어날 때는 갖고 태어납니다. 아이들은 굳이 콜라겐을 먹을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이제 이십 대 이후부터는 조금씩 조금씩 감소를 하는데 사십 대부터는 절반으로 뚝 떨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세포가 이십 대에는 아주 짱짱하게 있다가 점점점 어때요? 삼십 대 되면서부터 사십 대까지는 이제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점점 피부도 쭈글쭈글해지고 혈관 상태도 이제 문제가 오고 여러 몸의 기관에서 문제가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 이제 콜라겐의 중요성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이제 거의 사오십 대 분들이 많이 많이 챙겨서 드시죠. 어, 주름 때문에도 그렇고 여러 이제 인식들이 콜라겐을 먹어야 한다라는 인식이 생기신 거예요. 그래서 콜라겐이 부족하면 뭐가 시작된다고요? 질병이 시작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몸에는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머리카락에도 필요하고 눈에도 필요하고 치아에도 필요하고 뼈에도 필요하고 또 손발톱이 좀 부서지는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도 마찬가지로 콜라겐이 부족일 확률이 높고요. 또 근육이 너무, 너무 없으신 분들, 또 관절이나 뼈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 또 방광이 약하신 분들, 혹은 치질, 괄약근 여기 뭐랄까 요실금이라고 하죠. 그렇게 요실금이라든지 관절질환, 탈모도 다 콜라겐의 부족으로부터도 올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셔야 합니다. 음, 그래서 여기 보면 티비 방송에서도 이제 콜라겐 섭취와 관절이 이제 뼈와 관련이 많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고, 외국에서는요 오히려 이제 피부를 위해서라기보다 운동선수들이라든지 어떤 이렇게 근육, 뼈 이런 데 이제 부상을 당했을 때 관, 관절에 좋은 콜라겐을 먹어야 한다는 인식으로 인해서 선수들이 많이 먹는 음, 그런 경우가 있고요. 또 그리고 여기 이것도 같은 이야기죠. 관절 연골의 오십 퍼센트가 이미 콜라겐으로 형성이 되는 거고, 뭐 눈에도 필요하고 피부에도 필요하고, 그래서 온몸에 피부, 혈관, 뼈, 근육 등 정말로 온몸에 필요한 게 콜라겐이라는 건데, 이제 좀 더 세세하게 알아보자면요. 눈에서 콜라겐이 부족하면 어떤 일이 생기냐? 눈에서 원치 않는 눈물이 흘러요. 잘 들리시는 거죠? 저 혼자 말하는 거 아니죠? <laughs> 그리고 안구 건조증. 그래서 이 눈물이 자꾸 흐르다 보면 안구 건조증이라는 게 생겨서 막 인공 눈물을 넣게 돼요. 그러면 인공 눈물을 자꾸 넣다 보면요, 우리 이 눈물샘 이런 데서 어? 내가 일을 안 해도 눈물이 생기네 하면서 자기가 이제 아예 눈물샘이 막혀버리는 일이 생기는 거죠. 그러다 보면 눈이 더 빡빡해지고 노안이 오고 이제 점점 여러 가지 백내장, 녹내장 같은 병들까지 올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상하게 콜라겐을 굳이 먹지 않더라도 저희 피엠 삼 종을 드신 다음에 안구 건조증이 좋아졌어요 라고 하는 후기들을 제가 많이 접해요. 여러분들도 혹시 그런 분들 계실 거예요. 그리고 치아, 잇몸에서 콜라겐이 부족하면 어떻게 되나요? 잇몸이 흐물흐물해지면서 이제 주저앉는 거죠. 그리고 흐물흐물해질 때 그 사이 음식 찌꺼기가 끼면서 어때요? 염증이 생기고, 그래서 치아 우식증 또 그런 것들이 또 진행이 돼서 충치나 풍치까지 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콜라겐을 드시고 나서 어, 잇몸이 탄탄해졌어요. 잇몸이 덜 아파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그래서 잇몸이 아프신 분들은 아, 내가 콜라겐이 부족하지 않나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되고요. 피부, 어, 이거는 너무 많이 알고 있는 거죠. 그리고 체모, 털, 머리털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이런 거에서 콜라겐이 부족하면요, 음, 일단 모발이 가늘어지고요. 부분 탈모 현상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이 피부 구조가 이제 이렇게 생겼어요. 겉에는 표피, 또 밑에는 진피 이렇게 있는데 이 진피층의 칠십, 팔십 퍼센트가 이 콜라겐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콜라겐이 결합이 안 되고 여기가 흐물흐물 이제 해지면 음, 피부가 무너지고 늘어지고 이렇게 되겠죠. 주름도 생기고. 그래서 콜라겐이 이건 지금 이 표피 진피를 제가 그림으로 그린 건데 맨 위에는 각질층이라는 게 있고요. 그리고 표피, 겉에를 둘러싸고 있는 표피, 그 아래가 진피. 그런데 여기 이렇게 X자처럼 되어 있는 이런 콜라겐 같은 것들이 있고 렐라, 엘라스틴, 이게 이제 기둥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 사이사이에 콜라겐이 채워지지 않을 때 여기가 무너지는 거죠. 그래서 콜라겐이 부족하면 주름이 생기고요. 요 엘라스틴이 부족하면 처짐 현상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맨 위에 보면 이 맨 겉에 있는 각질층에 이 허물어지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칼슘이 필요해요. 칼슘. 이거 처음 듣는 이야기일 수도 있으세요. 저희 칼슘이 어디에 들어있죠? 레스토레이트에 들어있어요. 그죠? 지금 다 들리시는 거 맞죠? <laughs> 네.
<laughs> 네.
그, 어, 그래서 또 피부가 예뻐지고 싶으신 분들은 건조하지 않게 뭘 많이 먹어야 할까요? 물을, 수분을 많이 섭취해줘야 되는데 물을 많이 먹는데도 건조하신 분들이 계시죠? 그런 분들은 뭐가 부족한 거냐면은 이런 콜라겐이 없어서 안에서 수분을 잡고 있는 능력, 어, 수분 보유 떨어지신 분들, 혹은 대장의 흡수 기능이 많이 안 좋으신 분들, 그럴 확률이 높아요.
네. 히알루론산.
그래서 우리 폐대장 그거 옛날에 이제 배웠는데 어, 아토피, 천식 이런 것들은 세트라고 이제 저희가 배웠잖아요. 그래서 대장이 약한 분들은 어, 이런 비염이라든지 아토피 이런 게 같이 올 수 있다는 것도 살짝 염두에 두시면 좋겠죠. 그리고 소화기에서 콜라겐이 부족하면, 네, 소화기가 뭐예요? 어디가 소화기죠? 이제 밥을 먹고 넘기면 어디로 들어가요? 위로 들어가고 소장으로 가고 대장으로 가고 이게 간 문맥을 타고 간으로 가서 신장으로 나가고 이런 모든 이 소화 흡수하는 기관을 소화기라고 하는데 위에서 콜라겐이 부족하면 위가 축 처져요. 그래서 위하수증이라는 게 생겨요. 한마디로 모든 장기의 탄력이 떨어진다 이렇게 보시는 건데 소장, 대장에서 콜라겐이 부족해도요. 이게 음식이 들어오면요. 잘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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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가지고 주물럭주물럭 해가지고 분해도 하고 해가지고 흡수를 시켜야 되는데 이런 섞어서 흡수하는 능력들이 이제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또 이제 주물럭이라고 했잖아요. 제가 주물럭, 이거를 <laughs> 고급스러운 언어로 수축 이완, 연동 이런 단어로 표현을 하는데, 이렇게 연동과 수축 이완이 잘 되지 않으면 어때요? 흡수도 잘 안 될 뿐더러 배설도 잘 안 돼요. 그래서 뭐가 오게 되죠? 변비가 올 수 있다. 이게 뭐의 부족으로 올 수 있다? 어, 콜라겐이 부족할 수도 있고요.
콜라겐.
어, 수분이 부족해서 올 수도 있는 거죠. 자, 제일 중요한 거 우리가 많이 요즘 이제 강조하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혈관에서 콜라겐이 부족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탄성이 떨어지니까, 자, 우리 고무줄, 머리끈 묶는 고무줄 아시죠? 이게 아주 처음에 샀을 때는 탱탱해가지고 물이 잘 묶이잖아요. 근데 점점 얘가 탄력을 잃어가면 이제 뭐랄까 딱딱해진다. 혈관으로 보면 딱딱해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침대가 스프링이 저, 처음에는 아주 탱탱하다가 나중에는 그 기능이 이제 잘 안 돼서 딱딱해지는 거와 같은 원리인데, 그러면 혈액 순환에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양자 측정을 할 때 혈관 탄성이 마이너스이신 분들은 대체적으로 순환이 안 돼서 어, 뭐 손이 저려요, 다리가 저려요, 혹은 어, 발을 디뎠을 때 따끔따끔 찌릿찌릿해요, 뭐 족저근막염 같은 거, 혹은 하지정맥류 같은 그런 증상들이 있는 거를 저희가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 혈관은 굉장히 중요한데 심장에서 막히면 어떤 일이 생기냐? 심근경색, 협심증 이런 병이 올 수 있고요. 또 신장이 막히면 콩팥에 문제가 와서 신부전증. 자, 손발이 막히면 어때요? 어, 여름에도 손발이 아주 차가운 사람들이 있어요. 어, 수족냉증. 이것도 굉장히 어떤 병의 일종이에요. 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또 뇌에서 막히면 뇌경색, 뇌졸중, 뇌출혈. 이게 결국 다 순환이 되지 않음으로 인하여 생기는 것들이죠. 정맥에 문제가 생겨서 다리까지는 피가 가는데 올라오지 않는 경우들. 그래서 하지정맥류도 많이 생기죠. 서서 일하시는 분들도 많이 오시고요. 그래서 혈관 건강에 무엇이 필요하다? 콜라겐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거고요. 내분비에서 콜라겐이 부족했을 때 어떤 일이 생겨요? 내분비라는 건요, 우리 안에 뇌에서 흐르는 어떤 호르몬적인 걸 얘기를 하는 건데, 뇌하수체에서 나오는 호르몬이 뭐냐? 갑상선 호르몬과 부신 호르몬이 있고요. 어, 남자의 정소에 작용하는 호르몬은 테스토스테론, 남자, 남성 호르몬. 이게 이제 나이가 들면 점점 더 떨어지죠. 그게 다 콜라겐과도 연관이 있는 거예요. 그냥 자연스럽게 남, 남자가 남자다워야 되고 여자가 여자다워야 되는데, 그런 게 이제 점점점 흐트러지는 게 이런 호르몬의 문제인데, 그것이 콜라겐과도 연관이 있다. 그래서 여자들의 경우는 난소에서 에스트로겐 분비가 잘 안 되면서 어떤 갱년기적인 증상도 오고요. 또 사람이 성장을 하는 성장 호르몬, 아이들에게도 굉장히 필요하지만 성인이라고 해서 성장 호르몬이 안 필요한 건 아니에요. 네, 제가 책을 읽어보니까 성장 호르몬은 뭔가 에너지적인 거, 어, 기운을 나게 해주고 진취적인 어떤 활동할 수 있게 해주는 게 바로 성장 호르몬이라고 해요.
그리고 임신했을 때 나오는 뭐 호르몬도 있고요. 근데 이런 것들이 조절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콜라겐이 부족했을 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안 나오면 당뇨가 오게 되죠. 또 갑상선 호르몬이 조절이 안 되면 기능 저하증이라든지 항진증이라든지 이런 게 올 수 있는 거고, 또 부신, 부신은 어디에 있는 거냐면요. 콩팥 위에 이렇게 세모나 모자처럼 딱 붙어 있는데 여기에서도 문제가 생기면 에디슨 병이라는 게 올 수 있고, 또 성장 호르몬이 분비가 안 되면 난쟁이병, 음, 키가 안 자라는 거죠. 너무 과해도 문제인 거고. 그래서 항상 과유불급이다 이런 말, 말을 저희가 많이 하죠. 그래서 콜라겐이 호르몬과도 연관이 있다 하는 거 염두에 두시고, 또 골수 면역이라고 한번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골수 중요하죠. 골수에 문제가 오면 어떤 병이 오나요? 백혈병, 예, 혈액암 이런 게 혈관, 혈액과 관련이 있는 병들이 오게 되는데, 왜냐? 골수에서는 뭐를 만드냐 하면은 조혈모 세포에서 피를 만들어요. 자, 피삼총사. 피삼총사 아세요? 적혈구와 혈소판과 백혈구 요 세 가지를 피삼총사라고 저희가 부르는데, 음, 맞아요. 좋은 피를 만들어야 우리 몸이 건강하잖아요. 그런데 이 골수, 이 골수를 이루는 게 콜라겐이다. 그래서 얘가 튼튼하지 않으면 뭐 좋은 피가 만들어지지 않으니까 문제가 오는 거죠. 온몸에. 그리고 또 이게 있어요. 적혈구. 적혈구의 수명이 삼, 사 개월이거든요. 그래서 이 적혈구가 바뀌는 주기가 삼, 사 개월이니까 저희가 오토십을 최소 삼 개월을 먹도록 세팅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한약이든 뭐든 뭔가 좋은 걸 먹을 때 효능을 보려면 몇 개월 이상을 먹어보라고 해요, 저희가. 네, 백 일, 백 일을 먹어보라고 하잖아요. 삼 개월에서 사 개월. 그게 이 적혈구의 수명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내 피가 바뀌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죽어야 하는데 죽을 때 안 죽고 둥둥 떠다니는 적혈구도 사실은 문제가 돼요. 우리 몸은 각자 자기 생명 주기들이 있어요. 세포마다. 근데 이제 그런 것들로 인하여 빈혈이 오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거를 조절하는 모든 것도 이 골수 면역이 콜라겐과 연관이 있다는 거고요. 또 예, 백혈구, 어, 나쁜 세포나, 어, 나쁜 세균과 바이러스가 왔을 때 어, 싸울 수 있게 해주는 게 이 백혈구잖아요. 근데 백혈구가 없으면 어때요? 면역력이 약해져서 어, 백혈병으로 죽게 되고, 혹은 백혈구가 너무 많아가지고 자기 자신을 공격하는 자가면역 이런 난치성 환자들도 좀 있으시잖아요. 그것도 백혈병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거를 뭔가 우리 몸은 균형을 지어야 되는데 그 균형이 깨지는 순간 우리 몸에 질병이 오게 되는 거죠. 혈소판도 마찬가지예요. 혈소판이 없으면 어때요? 혈소판이 하는 일은 혈액을 응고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넘어졌을 때 피가 안 멈춘다. 그러면 너무 과다출혈로 우리가 죽을 수가 있게 되죠. 그런 경우도 혈루병이라고 하는데, 또 혈, 혈소판이 많아도 문제예요. 너무 많으면 혈전이 너무 생겨가지고 이제 혈관 안이 막히는 거죠. 그게 바로 동맥경화. 어.
그렇게 해서 되는데, 이런 피 건강, 건강한 피를 만들기 위해서는 골수가 중요한데 이 골수를 이루는 게 바로 무엇다? 콜라겐이다. 그래서 이 콜라겐이 정말 단순히 피부에만 중요한 게 아니라는 사실 여러분이 잘 아셔야 되고요. 밑에 보시면 중간엽 세포라고 또 있죠. 어, 조혈모 세포는 말 그대로 피를 만드는 거였고, 중간엽은 어, 뭐가 될지 모르는 <laughs> 세포. 그래서 중간에 있는 세포인 거예요. 그래서 뼈가 될 수도 있고 근육이 될 수도 있고 인대, 힘줄, 신경세포 어, 이런 것들이 되는 세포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 내용이 이렇게 이 콜라겐이 무엇과도 연관이 있냐? 뼈, 관절, 근육, 힘줄, 괄약근 어, 이런 데도 굉장히 필요하다. 그래서 어떤 의사가 자기가 어디 출장을 가야 되는데 어, 발목이 이게 접질러진 거예요. 그래서 기부스를 해야 되는 상황이 된 거죠, 어떻게. 그래서 이분이 하신 일은 음, 콜라겐을 어마어마하게 드셨대요. 그리고 비타민씨를 어마어마하게 드셨대요. 자, 비타민씨 얘기를 제가 했는데 비타민씨를 왜 많이 먹어야 하는가? 어떤 약사는 이렇게도 얘기하세요. 어, 콜라겐 그거 안 먹어도 됩니다. 먹어도 흡수 안 됩니다. 차라리 비타민씨를 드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이유는 콜라겐 합성에 비타민씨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어, 그거 이따가 또 말씀을 드릴 건데, 자, 그렇다면 콜라겐이 중요하다는 거 알았으니 어떤 콜라겐을 먹어야 하느냐? 어, 기준이 있어야겠죠. 자, 여러분이 콜라겐을 선택할 때 요령은요. 어, 너무 큰 분자는 우리 몸에 흡수조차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분자, 펩타이드, 이제 같은 말일 수 있는데 저분자 펩타이드를 고르세요. 그래서 시중에서는 몇 달톤이에요? 뭐 이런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뭐 천이에요? 이천이에요? 오백이에요? 삼백이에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요. 그 이야기는 달톤이라는 거는 사이즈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이즈가 작은 거, 숫자가 작을수록 좋은 건데 그러면 우리 거는 몇 달톤이냐 하고 묻는 분들이 이제 계시더라고요. 유튜브 댓글에도 다시고. 근데 이제 저희 거는 달톤이라는 단위를 쓰지는 않았지만 저희들이 가장 강조하는 공법이 뭐죠? 엠티씨 공법. 세포로 바로 영양소를 쏙쏙 넣어주는데 어, 게다가 아주 쪼개어서 백만 분의 일로 쪼개가지고 어, 가장 좋은 흡수를 넣었다는 거, 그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물론 무조건 저분자, 무조건 작은 분자가 좋은 건 아니라고 봐요. 그 자체도 흡수율이 좋은 걸 선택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염산이나 항생제 등 독성이 없는 안전한 거. 아니 정말로 쪼개어지고 흡수율도 좋은데 흡수가 좋은 게 독성이 있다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세포에 그 독성이 그대로 전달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염산이나 항생제가 없는 걸 골라야 하는데 지금 시중에 있는 피시 저분자 콜라겐들은 어, 어디서 추출하는 거예요?
아세요? 피시, 피시 중에 어디서 추출하는 피시?
비늘.
네, 비늘. 보통 비늘에서 추출을 하죠. 근데 이 비늘은 굉장히 얇아요. 그래서 그거를 할 때 이 콜라겐을 추출하기 위해서는 염산을 사용할 수밖에 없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저분자 피시, 어, 좋죠. 저분자이고 흡수도 잘 되고 좋은 것도 많기도 한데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것은 이런 염산 성분이 같이 들어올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셔야 된다는 거고, 그리고 그나마 피시 중에서 콜라겐은 비늘이 아니라 어, 껍데기, 어, 이 비늘이 아닌 껍데기에서 추출한 건데 보통은 거진 다 비늘에서 추출한다는 거고, 껍데기는 그러면 우리 거는 무슨 콜라겐이냐 음, 얘기하시는 분이 계시죠. 어디 콜라겐이죠, 저희 거?
무콜라겐.
네, 소콜라겐이죠, 소콜라겐. 자, 왜 소콜라겐을 먹어야 하는가? 우리 인체세포와 가장 유사한 고급 콜라겐이 바로 소콜라겐이에요. 그래서 제일 유사한 거는 소콜라겐인데 왜 그러면 다른 사람들은 언급하지 않느냐? 그건, 그거는 이제 시중에서 이 소콜라겐은 분자가 고분자니까 너무 입자가 크니까 흡수가 안 되니까 아예 제낀 거예요. 어, 생각지 않는 거죠. 그런데 이것을 뽀갤 수 있는 기술만 있다면 굉장히 좋은 거죠. 그죠? 그게 바로 이제 피엠이 이, 이걸 이제 쪼, 쪼갠 거예요. 마이크로 솔브 공법으로. 아이고. 네. 그래서 하루 세 스푼에 먹었을 때 이 삼십팔 점 오 퍼센트를 계산을 했더니 이천오백 밀리그램 정도 이제 나오고요. 그냥 콜라겐이 아니라 저희 거는 펩타이드. 펩타이드라는 거는 이렇게 어, 다 쪼개져 있는 거예요. 그 사슬이 제가 아까 새끼줄을 세 개로 꼬아놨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더 쪼개놓은 게 펩타이드 상태라는 거고, 저희 제품은 이미 펩타이드로 되어 있는 거고요. 음, 그리고 여기 보면 hydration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게 수화. 이거는 이제 수분을 보유하는 능력을 굉장히 높였다 이런 뜻이고요. 이런 식물 추출물들, 이런 키위, 또, 어, 감귤류, 그 다음에 파인애플, 그리고 흑미. 흑미가, 흑미 자체가 펩타이드예요. 이걸 그래서 흑미가루를 뭐 얼굴에 바르느니 뭐 이런 화장품들도 나올 정도로. 그래서 이 피엠의 특징은요, 콜라겐을 그냥 단순히 콜라겐만 넣은 게 아니라 콜라겐 합성에 도움이 되는 애들을 골고루 다 넣어놨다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뭐 비오틴, 비오틴이 이제 보통 이 탈모 샴푸에도 많이 언급이 될 정도로 탈모와도 상관이 있는데요. 어, 이런 비오틴 성분도 있고, 구리, 나이아신, 구리, 이런 아연 이런 것들 미네랄은 또 뼈의 관절과도 또 연관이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아연의 경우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 면역과도 관련이 있지만 세포의 재생 주기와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이 피부, 이 피부의 세포, 세포는 이십팔 일 주기로 바뀌어요. 살고 죽고 살고 죽고를 반복하는데 그것을 잘 하도록 어, 관여해 주는 게 바로 아연이다. 어, 알아두시고 또 B군도 들어있어요. 그래서 비 쓰리, 비 투. 어, 그래서 에너지 대사하는 것도 들어있고요. 어, 십 분 후 종료라고 뜨네요. 얼른 해야겠다. 그리고 항산화 성분인 비타민 C와 비타민 E. 어, 항산화라는 거는 노화를 방지해준다는 말과도 연관이 있는 거고요. 빨리빨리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결합 조직 형성과 기능 유지의 필요, 이 말이 아예 딱 들어가 있는 거는 비타민 C의 역할이에요. 비타민 C가 없으면 결합 조직이 어, 형성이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비타민 C 굉장히 중요하고요. 어, 항산화, 이게 바로 항산화예요. 유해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한다. 그리고 체내 에너지 생성에 도움을 주고, 아까 다 말씀드렸던 내용들이고요. 음, 이건 어떻게 먹느냐. 그래서 백오십 밀리리터 정도의 세 스푼을 드시는데요. 잘 녹여서 드시는 게 좋고 공복에 드시는 게 좋고요. 뭐 다른 파워 칵테일이나 뭐 액티바이즈나 다른 모든 주스들과 같이 드셔도 좋고, 특히 비타민 C가 있는 파워 칵테일, 액티바이즈, 제슈츠와 드시면 더 좋겠죠. 좀 더 드셔도 좋아요. 음, 나는 너무 주름이 너무 많아. 나는 잇몸이 너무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하루에 두 번씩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도움을 주는 천연 재료들, 흑미, 키위, 오렌지 이런 것도 더 들어가고요. 비트뿌리 이런 것도 혈관 항염과 굉장히 밀접한 비트뿌리가 독일 피엠에는 거의 많이 들어가죠. 파워에도 들어가고 액티에도 들어가고 여기 콜라겐에도 들어가고요. 달달한 성분은 설탕이 아닌 스테비올 배당체로 해서 단맛은 나지만 열량은 낮은 천연 감미료가 들어가고요. 또 천연으로 감귤향 합성이 들어가지 않았고 생강 추출물이 들어가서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말초 혈관까지 혈액순환을 시켜주는. 그래서 이 콜라겐 아까 제가 혈관 건강과 밀접하다 말씀드렸죠. 그게 이제 다 같이 도움을 줄 수 있는 거고요. 이눌린이라는 식이섬유, 그리고 구연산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또 제슈츠에서 잠시 설명을 드리면, 음, 지금 행사하고 있잖아요. 오 플러스 원, 다섯 개 하면 하나 더 주는 행사가 내일까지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꼭 하시고요. 어, 이거는 항산화 전문 주스, 젤은 세포, 슈츠는 보호하다. 그래서 세포 보호 주스라고 알려져 있고, 뭐 antioxi, immunity 해가지고 항산화 면역 체계에 도움을 주는 그런 제품으로 저희가 알고 있죠. 그래서 특히 비타민 P라는 성분이 들어가서 어, 비타민 C를 보조해주고 효과를 극대화하는 역할도 하고요. 항산화, 이거는 외우셔야 돼요. 비타민 A, C, E, 그리고 셀레늄, 요, 요거, 이, 요거는 외우셔야 돼요. 항산화 비타민이다. 이렇게 외우시고, 셀레늄은 미네랄이고, 그리고 비타민 P가 들어있어서 모세혈관까지 튼튼하게 해준다 하는 거. 그리고 서로 상승되는 역할들을 할 수 있게끔 조합을 해놨다는 것을 어, 기억하시고요. 폐 기능을 보호하, 보호한다는 거. 그래서 폐가 약하신 분들, 기관지가 약하신 분들은요, 제일 좋은 건 시골에 가서 자연과 함께 사는 거겠지만 그럴 수 없는 분들은 항산화 비타민을 많이 드셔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유튜브에도 올렸지만 어, 복식호흡도 중요한데 이런 그 성악하시는 분들 호흡과 관련이 있잖아요. 근데 제슈츠를 드시고 나서 굉장히 고음이 잘 올라간다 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제슈츠의 경우는 위염, 위염이 있으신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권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들어가는 거 베타카로틴이 뭐냐면요, 동물성이 아닌 이제 식물성, 그래서 비타민 A의 전구체 물질로 보시는 거, 이게 비타민 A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음, 플라보노이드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드리면요. 자, 요거 이제 아까 설명을 드렸죠. antioxi im, immune system 해가지고 이 면역과 항산화 전문 주스다. 그래서 아이들한테도 정말 좋아요. 아이들 질 주니어 칵테일을 먹으면 정말 좋고, 항산화 영양소 그리고 에너지를 낼 수 있게 해주고, 철분의 흡수를 개선하는 건 이 비타민 C가 하는 역할. 이 전체적으로 뭐래요? 콜라겐의 일부를 형성. 이건 저희가 앞전에 배운 콜라겐에 필요한 게 바로 비타민 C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연골과 뼈에도 중요하다. 이런데 다 도움이 되는 비타민 C와 E가 하는 일들을 여기서 설명하고 있고요. 또 셀레늄 아주 중요해요. 셀레늄이 부족하면 어, 신장 기능에도 이상이 오고 갑상선 기능에도 이상이 와서 어, 뚱뚱하신 분들 대체로 어, 뭐랄까 살집이 있으니까 어, 더위 타지 않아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셀레늄이 부족하면요 오히려 추위를 타세요. 어, 그거를 이제 갑상선이 보일러 역할을 하기 때문인데 그런 것과도 연관이 있다는 거 어, 아시셨으면 좋겠고요. 비타민 P의 효능, 플라보노이드라고 하는데 비타민 P는 비타민 C의 보조적인 역할 외에도 다양한 효능이 있어요. 가장 주목할 만한 게 바로 혈관. 저희 피엠은요 혈관과 정말 어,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혈관이 개선이 되니까 여러 가지가 다 개선이 되는 거죠. 특히 케르세틴 성분이 있어서 항산화, 인슐린 저항성을 완화. 그래서 살도 빠지는 거죠. 인슐린 저항성이 있으면 이 비만이 생기거든요. 또 심혈관 질환 예방, 항알레르기, 항염. 그래서 아토피나 알레르기 있는 친구들, 특히 아이들이 요 제슈츠랑 주니어 칵테일 먹고도 효과를 많이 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콜레스테롤이 높으신 분들, 어, 그런 수치를 낮추는 효과도 있고 억제하는 역할도 하고요. 모세혈관을 강화해서 코피 자주 나고 잇몸 출혈 많으신 분들한테도 좋다고 해요. 또 면역력이 떨어져서 입안이 자꾸 허시는 분, 이거는 위장하고도 관련이 있어요. 입안이 헌다는 거는. 그런데 그런 거에 골고루 영향을 주면서, 어, 도움을 준다. 그래서 이렇게 스트레스 많고 만성 피로에 혈관 건강이 안 좋으신 현대인들에게, 특히 중년분들에게도 너무 좋습니다. 아이들뿐만 아니라 노약자뿐만 이게 온 음, <laughs> 남녀노소 불구하고 다 드시면 좋아요. 그리고 하루에 두 번, 그래서 하루에 한 스푼이 정량이지만, 어, 조금 나는 면역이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은 두 번도 좋습니다. 그래서 다른 주스들과 섞어서 드시면 더 좋고요. 특히 주니어 칵테일, 어, 요거와 섞어서 먹으면 맛도 좋고 영양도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런 주니어 칵테일 또 있을 때 하세요. 좀 있으면 또 품절되시니까 일 인당 세 개까지 가능하거든요. 건강하시고 또 다음 강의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독일피엠 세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